4장 실패를 품다 좌절도 성장의 거름. 목요일 오후 4시. 민준이가 학교에서 돌아왔어요. 평소와 다르게 어깨가 축 처져 있고 인사도 없이 그냥 방으로 들어가려 했어요. 민준아, 어서 와. 오늘 뭔가 안 좋은 일 있었어? 그냥 좀 피곤해요. 그래? 그럼 쉬다가 저녁 먹자. 은정 씨는 무위자연을 실천하며 더 이상 묻지 않았어요. 하지만 뭔가 이상했어요. 민준이의 표정이 평소와 달랐거든요. 저녁을 먹으면서도 민준이는 말이 없었어요. 민준아, 밥이 맛없어? 평소보다 많이 안 먹네. 아니에요. 그냥 식욕이 별로. 그때 민준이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엄마, 할 얘기가 있어요. 은정 씨의 가슴이 철렁했어요. 예감이 좋지 않았거든요. 응, 뭔데? 민준이는 가방에서 무언가를 꺼냈어요. 모의고사 성적표였어요. 은정 씨의 눈이 성적표에 고정됐어요. 국어 4등급 5등급, 수학 3등급 4등급, 영어 3등급 4등급. 이게. 은정 씨는 말문이 막혔어요. 지난달보다 모든 과목이 한 등급씩 떨어졌어요. 엄마, 죄송해요. 민준이의 목소리가 작아졌어요. 은정 씨는 마음이 복잡했어요. 무위자연을 실천한다고 했는데 이게 그 결과란 말인가? 아이를 믿고 기다렸는데 성적은 오히려 더 떨어졌네요. 민준아, 엄마가 화내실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으시네요. 화를 낸다고 성적이 올라가나. 하지만 속으로는 정말 답답했어요. 혹시 내가 너무 놔뒀나? 좀 더 신경 써줘야 했나? 민준이가 잠든 후 은정 씨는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침대에서 뒤척이며 생각했어요. 장자 철학이 뭐가 그렇게 좋다고. 현실은 이 모양인데. 성적표를 다시 보니 화가 났어요. 5등급이면 갈 수 있는 대학이 얼마나 되겠어? 그때 박 여사에게서 카톡이 왔어요. 은정 씨, 민준이 이번 모의고사 어땠어요? 우리 민수는 또 1등급 나왔네요. 연대 갈 확률이 더 높아졌다고 해요. 은정 씨는 핸드폰을 던져버리고 싶었어요. 왜 하필 지금? 민수는 1등급이고 민준이는 5등급. 내가 뭘 잘못한 거지? 새벽까지 잠들지 못했어요. 다음 날 아침 분위기가 어색했어요. 민준이도 미안해하고 은정 씨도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 모르겠고. 민준아, 아침 먹고 가. 네. 평소처럼 밝은 대화가 없었어요. 민준이가 학교에 간 후 은정 씨는 혼자 앉아서 생각했어요. 정말 무위자연이 맞는 걸까? 다른 엄마들처럼 학원도 더 보내고 과외도 시키고 그래야 하는 건 아닐까? 그때 시어머니가 오셨어요. 어머니, 어떻게 오셨어요? 얼굴이 어두워 보이더라. 무슨 일 있어? 은정 씨는 어머니에게 어제 일을 털어놨어요. 그래서 고민이 많구나. 무위자연이라고 해서 놔뒀더니 성적은 더 떨어지고 제가 너무 안일했나 싶어요. 시어머니는 찻잔을 들며 천천히 말했어요.
은정아, 혹시 실패가 나쁘기만 한 거라고 생각하니? 네. 물론 나쁜 거 아닌가요? 꼭 그런 건 아니야. 내가 옛날 얘기 하나 해줄까? 네, 말씀해 주세요. 시어머니는 과거를 회상하며 말했어요. 너희 아빠가 대학 입시에서 떨어졌을 때 얘기야. 아빠가요? 응. 원래 서울대 가려고 했는데 떨어졌어. 그때는 정말 절망이었지. 그래서요? 그런데 재수하면서 진짜 하고 싶은 공부가 뭔지 알게 됐대. 그리고 다른 대학에 가서 평생 친구들을 만났고 거기서 나도 만났지. 만약 서울대에 갔다면 지금의 우리 가족은 없었을 거야. 은정 씨는 그제서야 생각해봤어요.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었네요. 실패라고 생각했던 게 오히려 더 큰 행복을 가져다 줬어. 인생이란 게 그런 거야. 하지만 지금 현실적으로는 은정아, 너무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 민준이한테는 민준이만의 길이 있을 거야. 시어머니가 가신 후 은정 씨는 박 선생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상담 좀 받고 싶어서요. 무슨 일이세요? 은정 씨는 어제 있었던 일을 자세히 얘기했어요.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많이 당황스러우셨겠어요. 정말 무위자연이 맞는 건지 확신이 안 서요. 은정 씨, 장자의 화복론이라고 들어보셨어요? 화복론이요? 네, 화와 복은 동전의 양면 같다는 거예요. 화가 복이 되고 복이 화가 되기도 하죠. 그게 무슨 뜻인가요? 박 선생은 차근차근 설명했어요. 지금은 성적이 떨어져서 화라고 생각하시지만 이것이 오히려 복이 될 수도 있어요. 성적이 떨어진 게 어떻게 복이 되나요? 예를 들어 이번 일로 민준이가 자신을 되돌아보게 될 수도 있고 새로운 공부 방법을 찾게 될 수도 있어요. 또는 진짜 하고 싶은 길을 찾게 될 수도 있고요. 장자는 이런 얘기도 했어요. 어떤 농부가 말을 잃어버렸는데 사람들이 불행하다고 했대요. 그런데 그 말이 좋은 말 한 무리를 데리고 돌아왔어요. 그래서요. 사람들이 다행이다라고 했는데 농부 아들이 그 말을 타다가 다리를 다쳤어요. 또 불행하다고 했죠. 그런데 전쟁이 나서 젊은이들이 다 징집됐는데 그 아들만 다리가 다쳐서 안 갔대요. 그럼 이건 다행인 거죠? 은정 씨는 점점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 결국 지금 당장 좋고 나쁨을 판단할 수 없다는 말씀이시군요. 정확해요. 현재의 실패가 미래의 성공 씨앗이 될 수 있어요. 저녁 시간에 민준이가 돌아왔어요. 이번에는 은정 씨가 먼저 말을 걸었어요. 민준아, 잠깐 얘기 좀 할까? 민준이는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혹시 학원 얘기세요? 아니야. 그냥 내 마음이 어떤지 궁금해서. 어제 성적표 받고 어떤 기분이었어? 민준이는 잠시 망설이다가 솔직하게 말했어요. 정말 실망했어요. 나름대로 열심히 했다고 생각했는데. 그래, 많이 속상했겠다. 네. 그리고 엄마한테 미안했어요. 엄마가 저를 믿어주셨는데. 은정 씨는 민준이의 손을 잡았어요. 민준아, 엄마가 할 얘기가 있어. 실패가 꼭 나쁜 건 아니야. 민준이는 의외라는 표정을 지었어요.
할머니가 그러시더라. 할아버지도 대학 입시에서 실패했었는데 그 덕분에 더 좋은 인생을 살게 됐다고. 정말요? 응. 그리고 엄마도 생각해봤는데 이번 실패가 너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어떤 기회요? 지금까지 어떻게 공부했는지 되돌아보고 정말 내가 원하는 게 뭔지 생각해볼 기회 말이야. 사실 저도 요즘 고민이 많아요. 어떤 고민? 정말 대학이 전부일까? 하는 생각이요. 은정 씨는 놀랐어요. 민준이가 이런 깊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니. 어떤 뜻이야? 친구들 보면 다 대학만 가면 인생이 해결될 것처럼 생각하는데 정말 그럴까 싶어요. 그럼 넌 어떻게 생각해? 민준이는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어요. 저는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요. 민준아. 엄마, 저 사실 요즘 진로에 대해 다시 생각해보고 있어요. 어떻게? 음악치료사가 되고 싶어요. 은정 씨는 민준이의 진지한 표정을 봤어요. 음악치료사? 네. 성적이 안 좋아서 체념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고 싶은 일이에요. 언제부터 그런 생각을 했어? 사실 오래전부터요. 근데 말씀드리기가 어려워서. 은정 씨는 그제서야 깨달았어요. 성적 때문에 좌절하고 있을 줄 알았는데 민준이는 오히려 자신만의 길을 찾고 있었던 거예요. 민준아, 음악치료사가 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봤어? 네, 인터넷으로 찾아봤어요. 관련 학과도 있고 자격증도 있더라고요. 그래? 그럼 그 방향으로 준비해볼까? 민준이의 눈이 반짝였어요. 정말요? 성적이 안 좋아도요? 성적보다 중요한 건 내가 정말 하고 싶은 일이야. 엄마, 고마워요. 그리고 민준아, 이번 실패가 오히려 내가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찾게 해준 것 같아. 네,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만약 성적이 잘 나왔다면 계속 억지로 일반 대학 가려고 했을 텐데. 은정 씨는 완전히 이해했어요. 장자의 화복론이 뭔지, 지금의 실패가 어떻게 미래의 복이 될 수 있는지. 토요일 장자철학 모임에서 은정 씨는 지난주 일을 공유했어요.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어요. 처음엔 실패라고 생각했는데 어떻게 되셨어요? 수진 씨가 궁금해했어요. 아들이 자기 진로를 진지하게 고민하게 됐어요. 그리고 정말 하고 싶은 일을 찾았고요. 박 선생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게 바로 장자가 말한 화복론이에요. 실패 속에 성공의 씨앗이 있었던 거죠. 이제 정말 실감이 나요. 무위자연이 뭔지 화복론이 뭔지. 그런데 아직 의심스러운 부분도 있으세요? 젊은 직장인 민수 씨가 물었어요. 솔직히 아직도 성적은 걱정돼요. 현실적으로는 여전히 문제잖아요. 박 선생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어요. 그 걱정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무위자연이 걱정을 안 하라는 게 아니거든요. 걱정은 하되 그 걱정에 휘둘리지 않는 거예요. 물처럼 흘러가게 두는 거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은정 씨는 생각했어요. 정말 인생이 신기하다.
한 달 전만 해도 성적만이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민준이의 행복이 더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어요. 집에 도착하니 민준이가 거실에서 음악치료사 관련 자료를 찾아보고 있었어요. 어서 오세요, 엄마. 좋은 정보 찾았어요. 뭔데? 음악치료학과가 있는 대학들이요. 그리고 입시 정보도. 민준이의 얼굴이 한 달 전보다 훨씬 밝았어요. 민준아, 정말 좋아 보인다. 네. 처음으로 미래가 기대돼요. 은정 씨는 그제서야 확신했어요. 실패가 정말로 복이 될 수 있다는 걸. 그리고 무위자연이 옳은 길이었다는 걸. 그날 밤 은정 씨는 일기를 썼어요. 화복론. 화가 복이 되고 복이 화가 된다. 정말 신기한 경험이었다. 성적이 떨어진 게 실패가 아니라 민준이가 자신의 길을 찾는 계기가 됐다. 만약 성적이 잘 나왔다면 이런 깨달음은 없었을 것이다. 실패를 품어보자. 그 안에 새로운 가능성이 숨어있다. 여러분, 정말 놀라운 반전이었죠? 성적이 떨어진 실패가 오히려 민준이가 진정한 꿈을 찾는 계기가 됐어요. 장자의 화복론. 화가 복이 되고 복이 화가 된다. 우리는 보통 실패를 두려워하죠. 특히 아이들의 실패는 더욱 견디기 어려워해요. 하지만 실패 속에도 성장의 씨앗이 있어요. 때로는 실패가 우리를 더 나은 곳으로 이끌어주기도 하죠. 여러분의 아이가 실패했을 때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혹시 그 실패 속에서 새로운 가능성을 찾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은정 씨와 민준이 사이의 진정한 소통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변화들이 기다리고 있어요. 오늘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안에 분명 새로운 기회가 숨어 있을 거예요. 좋아요, 구독, 그리고 여러분의 실패 극복 경험담도 댓글로 들려주세요.